사람들은 바닷가에 집을 짓고 태평양의 경치를 보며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바닷가에는 제방을 높이 쌓았고 언덕 위에 세워진 호화저택은 철근 콘크리트 기둥으로 단단히 받쳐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1년 3월 11일 오후 2시 46분 일본 동북부에 쓰나미가 몰려왔을 때 40m 높이의 파도는 제방을 문지방 넘듯 넘어와 40만 채 이상의 가옥이 파괴되고 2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계시록 6장 16절 17절입니다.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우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인간으로서는 아무리 준비를 잘해도 주님을 개인의 구주로 모시지 않는 한 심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